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본결 미러전 매치 남스핏 미러전입니다. 어, 먼저 어흑, 이번 시즌 골드 삼의 삼가 이 정도의 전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남스핏과 여스핏 둘 다 하는 유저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무마, 이번 시즌 마찬가지 골드 쓰리로 어흑이랑 좀 어흑이랑 비스무리한 전적을 가지고 있네요. 이 친구도 남스핏과 여스핏 두 개의 캐릭터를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입니다. 원래 근본은 둘 다 남스핏이거든? 근데 살짝 여스핏에 발을 담갔다가 여스핏의 맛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여스핏의 맛에서 이렇게 헤엄쳐 다니다가 요새 두 명이 다시 남스핏을 좀 많이 하고 있는 추세라고 보면 됩니다. 자, 어쨌든 칠판 사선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레으, 레드가 남스핏파이어 어흑, 블루가 마찬가지로 남스핏파이어 무마입니다. 어, 머스켓을 이용해서 원거리에서 견제 위주의 플레이, 그리고 원거리에서 기회를 잡는 어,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캐릭이 바로 남스핏이기 때문에 진짜 치열한 그 원거리 견제 싸움이 될 거라고 예상되는데, 예, 예, 어우, 너무 원거리에서 라이징 샷을 맞았기 때문에 어, 공중포부까지 연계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양 선수가 맞붙었을 때 딱 카운터 싸움. 약간 오, 서로 windmill 싸움. 이거 레인저인가요? 이거 매서운데? 야씨. 자, 그리고 다시 떨어졌을 때는 견제 싸움, 붙었을 때는 windmill 마키고 어퍼 근접 싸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볼 수 있죠. 자, 견제 싸움. 그리고 서로의 빙결유타, 아, 서로의 그 파열유탄과 섬광유탄은 어, 잭스파이크나 바베크로 버틸 수 있지만, 어? 잘 뛰었어요. 어? 보호고는 스위칭하고, 이거 구석이기 때문에, 자, 랜드러너 제거해주면서 감정 걸고, 짜짜짜! 아, 얼지 않았어요. 하지만 락온 소프트! 바닥에서, 근데 무마의 빙결을 얼면서, 하지만 어욱에 짤짤짤짤짤짤짤짤짤짤짤짤짤짤짤짤짤. 그리고 다시 뒤로 가서 머스켓 스위칭 했나요? 잭스파이크 버텨주고, 야, 이번에 얼었네요. 어우, windmill 마키. 방금 마지막 상황에서도 빙결유탄을 얼리고 뭔가 잭스파이크로 연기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판단했는지 어, 스킬 선딜이 짧은 windmill로, 야, windmill 이후에 마하킥으로 마무리하는 그 순간 상황 판단이 어우, 너무 좋았어요. 자, 이게 왜냐면 잭스파이크 했으면 아마 빙결을 풀고 상대가 카운터 쳤을 거야, 오히려. 제 생각은 어, 리플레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와, 근데 무마 지금까지 뭔가 좀 어기, 어흑한테 당했던 거를 이번, 자, 잭스파이크 공폼으로 근데 얼지 않았어요.
뭔가 어마무시한 콤보가 들어가려고 하면은 어, 이 빙결 운이 따라주지 않네요. 근데 네이팜탄. 자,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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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그리고 이거, 야, 바닥. 그 화염방사기로 살렸어, 이걸? 랜드러너 방해? 또, 아, 근데 어, 어, 다시 라이징 샷? 야, 이거 원거리에서 치열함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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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이거 설마 마인? 야, 그리고 이게 양 선수들은 서로 섬광유탄과 파이어유탄은 어퍼로 버텨줄 수 있지만 빙결유탄은 어퍼로 버티기 힘든다는 점을 알고 약간 빙결유탄 쿨 타임 좀 재면서 플레이하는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스턴? 초기화 되면, 야, 어우, 바닥. 아, 아, 무마! 무마 바닥 바닥. 어, 제가 말실수를 했는데, 야, 무마의 바닥 콤보 스코어 일 대 일까지. 자, 스코어 일 대 일까지. 와, 방금 전에 중초 콤보 무마 정말 좋았죠. 이 친구들이 아마 게임을 그 한 경력도 비슷할 거야. 과거 공결 때부터 유명한 두 친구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전적도 어, 아, 전적은 한 이만 전 정도 더 많네요, 무우마가. 정말 오래된 골수 또 스피드 유저기 때문에 치열합니다. 장거리 이뤄내고, 이거 설산수련장 같은 경우에는 라이징 샷 썼을 때 잘 안 보이거든요. 맵이 하얀색이어서. 그 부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총알 색깔이랑 맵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좀 집중, 다른, 다른 맵보다 조금 더 집중해서 봐야 돼요. 자, 네이팜탄. 어, 어이구, 야, 방금 존나 섹시했는데요, 무마? 저? 근데, 아, 칭찬하니까 콤보 실수는 과학인가요? 자, 하지만 windmill 마킥. 이번에는 어욱 타이밍. 자, 어, 랜드러너 방해에도 바닥, 바닥. 섬광유탄. 그리고 낙원 소프트. 초기화 되나요? 자, 자, 이제 Y축에서 windmill 싸움, 원거리에서 라이징 샷과 유탄 싸움, 네이팜탄 싸움, 뭐 이 정도 기본 패턴은 이제 삼 세트까지 보셨으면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 낙원 소프트 터지면서, 자, 십 퍼, 오, 십 퍼 버텨줬어요. 자, 카운터 버티면서, 야, 버티기 싸움이 짤, 짤. 아, 강제기상이기 때문에 추가타가 없었습니다. 자, 그렇죠. 채팅창에 이런 말이 있는데 둘 다 빙결이 안 얼어요. 근데 그 말, 그 말은 그 채팅 읽자마자 얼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자, 무마 또 얼고요? 그렇다면 이번 콤보에 끝낼 수 있다는 말인데, 와, 상대방 콤보를 어 상대방 콤보를 막기 위해서 어 방금 마인을 깔아뒀던 게 어 판단 너무 좋았죠? 자, 자 한타 싸움이긴 한데 이렇게 잔여 에이치피가 없을 때는 아 상대방의 견제 스킬이 좀 무서운 어욱이어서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한 게 어욱이라고 볼 수 있는데, 라곤 소프트 닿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 아, 이 빙결이, 와, 마지막 빙결 저거 얼었으면은, 근데 와, 이거 네이팜탄 연계, 어, 무마 연계 너무 좋은데요?
Time to die.
자, 이거는 실력적인 부분들과 약간 빙결이 오냐 안 오냐 약간 이런 부분도 약간 과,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세트 오 대 사 시가전. 자, 일 세트는 어기, 이 세트, 삼 세트는 무마가 가져갔었는데 사 세트도 무마 시작이 좋은데요. 자, 얼어주면서 마이너스 스턴과 더불어서 초기화 되나요 이거? 오, 근데 라이징샷 이게 끝까지 추격했던 어욱이 한 콤을 잡아냈죠. 자, 초반 피해를 갚아줄 수 있는 어욱인데 얼어주면서 마인에 십 호까지 네이팜탄, 그리고 보종 초기화, 섬광유탄, 게틀링건으로 위로 올리고 다시 한번 마인과 빙결리탄 쿨타임 돌아왔죠. 이렇게 되면 어욱 설마 이거 스턴? 그 설마 이거 어? 라곤 소프트 나오면? 야, 이거 어? 거의 한 콤에 거의 구십 퍼센트를, 이 정도면은 네이팜탄 앞에 가서 대놓고 써도 상대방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근데 무마 바베큐 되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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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얼고 라곤 소프트 스턴까지 퍼니셔 잡았는데 서로 한타 싸움, 서로 한타 싸움, windmill 마킹 싸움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왠지? 아니면 포지션은 일단 어욱이 더 좋아요. 근데 네이팜탄, 자, 교차 사격으로 밀어내면서 자, 서로 서로 한타 싸움, windmill, windmill 마킹! 아!
야, 남스핏 미러전 이렇게 재밌나요? 이렇게 재밌는 직업이었, 직업전이었습니까? 아, 제가 약간 남스핏 미러전은 저는 많이 못 봤어요, 지금까지. 근데 왠지 재밌을 것 같아서 섭외한 직업전이 남스핏 미러전인데, 어, 진짜 확실히 남스핏 키우러 갑시다. 아, 특히 windmill 마킥 싸움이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이게 뭔가 원거리 견제전 빡세게 하다가 근접했을 때 근거리 판정 싸움도 빡세게 하니까 보는 재미가 두 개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살려? 야, 방금 버스터샷이었나요? 그리고 이 두 명의 스핏파이어 플레이 중에 감탄할 부분이 뭐냐면은, 언제 어떤 상황에서 기회를 잡아도 고각도 슬라이딩이나 다른 스킬들을 이용해서 바베큐까지 연계가 정말 스무스하다는 거예요. 정말 이 스코어가 팽팽한 만큼 어, 이 양, 이 두 명의 스핏파이어 유저 두, 어, 두 분 다 정말 숙련도가 장난 아닙니다. 근데 이거 점프하는 거 보고 바로 낚아채는, 어, 어이구, 라곤 소프트 초기화 되나요? 일부러 초기화 시키려고 일타짜짜짜래. 방금 보셨어요? 일부러 초기화하려고 일타짜짜짜짜란 거? 밤, 짤짤이, 짤짤짤짤이 아니라 짤, 짤, 짤. 이 느낌으로 보셨죠? 와, 오늘 뭐 진짜 남스핏의 처음 시, 시작과 끝을 다 보는 것 같은데 뭔지? 그리고 이번 게임도 windmill 마키 엔딩인가요 설마? 와, 점프하는 거 바로 격추. 아니, 그리고 지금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일 세트 어흑승, 이, 삼 세트 분위기 가져오면서 무우마승, 사, 오 세트 다시 어흑이가 분위기 가져오면서 어흑승. 서로 이 치고박는 게, 그럼 육 세트에는 무마의 타이밍이 맞긴 맞는데요. 예, 자막 미스 알고 있습니다. 예, 괜찮아요, 여러분들. 자막 미스 날 수도 있죠. 자, 어쨌든 그렇다면 육 세트 같은 경우에는 예상대로 간다면 무마의 타이밍인 것 같은데 같이 얼었어요. 근데 이거 카-, 카운터예요. 자, 이거 무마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아니, 이 세트와 삼 세트 얼마나 좋았습니까, 무마. 무마 안 돼요. 이거 칠 세트까지 가야지. 덕분에 재미지. 저는 무조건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아, 누가 이기나 상관없어. 이 게임 더 보고 싶어. 그렇지. 자, 이 판만큼은 무마 편파로.
칠 세트 가야 되니까. 자, 짤짤짤짤. 자, 킥스탠딩이 방금 빠졌다는 거 알았는데, 오? 바닥, 이거, 아, 이건 못 쌓였어요. 어, 이건 못 쌓였어요. 하지만 락온 소프트? 근데 이거 락온 소프트 맞으면서까지, 아, 킥스가 없었는데 말이죠. 조금 자신감 있게 했으면 됐는데, 군인 일 타밥에 언다면? 아, 강제기상 고정 때문에. 자, 이거 민드메 마킹 한 번이면 이거, 어, 라곤 소프트? 한타 싸움. 어욱은 상대방의 뭐 교차 사격, 네이팜타, 민드메 마킹 다 개, 조심해야 되고, 어, 얼어, 자, 스쳐도 사망이죠. 어, 저, 어, 스쳐도 사망. 어? 바닥? 설마 이걸? 어, 근데 빙결탄 점프를 피하노. 와! 마지막 공방전!
Alright.
와, 남스핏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은 칠 세트까지 갑니다. 마지막 칠 세트. 그렇죠. 마지막 세트까지 가야죠. 자, 오늘 남스핏 미러전 마지막 칠 세트 과연 승자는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나는 누구 한 명을 뽑지 못했, 못하겠어. 너무 팽팽하기 때문에. 하지만 뭔가 그 콤보 연계는 어욱이 좋고, 원거리 견제나 아니면 카운터 싸움은 무우마가 조금 더 좋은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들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좀 좋았던 부분들을 잘 살리면은, 어? 이거 구석이기 때문에, 아, 구석으로 못 몰았어요. 이거 구석으로 몰았으면은, 이 오른쪽 구점 구석으로 몰았으면은, 어? 뭐, 뭐나요? 얼면? 얼면? 자, 몰지 못했지만, 와, 그 칠십 퍼센트. 근데 이걸 퍼니셔로! 바닥! 바닥! 얼굴 낙원 서포트! 이렇게 사 대 삼의 스코어로,
Time to die.
사 대 삼의 스코어로 남스핏파이어 미러전 매치는 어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와, 스코어가 팽팽했던 만큼 물론 승자와 패자가 나뉜 게임이긴 하지만은 두 명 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던전앤파이터 십오 년 역사상 최고의 그 남스핏 게임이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개꿀잼이었습니다. 일단은.